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십일월 칠일 십일월 첫 번째 주 중고등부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같이 사도신경으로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나를 사랑하는 주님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를 사랑하는 주님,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시어서 나의 주가 되셨네. 나를 사랑하는 주님, 나의 목자 되시어서 나를 항상 인도하니 주만 따라가리라. 주 오시면 천국에서 주님과 살리라 영원토록. 주 오시면 천국에서 주님과 살리라 영원토록. 나를 사랑하는 주님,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시어서 나의 주가 되셨네. 고마우신 주의 사랑 내 어이 다 노래하리. 나의 사는 그날까지 주만 위해 살리라. 주 오시면 천국에서 주님과 살리라 영원토록. 주 오시면 천국에서 주님과 살리라 영원토록.
이 시간 제가 기도하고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각자의 자리에서 주님께 예배드립니다. 이 예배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와중에 있습니다. 하나님, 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알아서 삶 가운데 실현하는, 실천하는 우리 하나님의 제자들, 하나님의 자녀들 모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어려운 시기와 순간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 모두 모였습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더욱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의 시작과 마지막을 모두 주님께 의탁합니다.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은 천국의 열쇠는 무엇일까? 라는 제목으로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팔십삼 문과 사 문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십삼 문입니다. 천국의 열쇠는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이에요. 우리가 함께 답해보기를 원해요. 시작! 거룩한 복음의 설교와 교회의 권징인데 이 두 가지를 통하여 믿는 자에게는 천국이 열리고 믿지 않는 자에게는 닫혀요. 네, 잠긴 문을 열 때 우리 무엇이 필요할까요? 바로 열쇠가 필요합니다. 성경에는 천국의 문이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천국 문을 열고 닫을 수 있는 분은 누구실까요? 우리 신약성경 요한계시록 삼 장 칠 절의 말씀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빌라델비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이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 아멘. 자, 천국 열쇠를 가지고 계신 분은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천국의 왕이시기 때문에 자신이 원하는 자들에게는 천국 문을 열어주시고 자신이 원하지 않는 자들은 천국에 못 들어오게 천국 문을 닫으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천국 열쇠를 교회에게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의 제자들인 베드로에게 천국 열쇠를 주었는데 그건 베드로 한 명에게만 열쇠를 주셨다는 뜻이 아니에요. 베드로는 열두 사도와 모든 교회를 대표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베드로에게 천국 열쇠를 주신 겁니다. 이것은 모든 교회에 천국 열쇠를 주셨다는 뜻으로 우리가 해석하면 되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는 교회의 머리이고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기 때문에 교회는 예수님의 뜻을 받들어 천국 열쇠로 천국문의 자물쇠를 매기도 하고 풀기도 하는 것입니다. 교회가 예수님께 받은 천국 열쇠는 바로 두 개입니다. 몇 개라고요? 두 개요. 첫 번째 열쇠는 거룩한 복음의 설교이고 두 번째 열쇠는 회개로 이끄는 권징입니다. 교회는 설교와 권징으로 천국문을 열기도 하고 닫기도 해요. 앞으로 우리가 설교와 권징 이 두 가지 천국 열쇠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주는 설교에 대해 우리가 함께 알아볼 건데요. 우리가 이걸 잘 배워서 교회의 설교와 권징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우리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음 질문 볼게요. 팔십사 문입니다. 거룩한 복음의 설교를 통하여 어떻게 천국이 열리고 닫히나요? 하는 질문입니다. 제가 한번 답해볼게요. 그리스도의 명령에 따라 교회가 복음의 약속을 참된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모든 자에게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공로로 말미암아 당신들의 모든 죄를 참으로 용서하신다라고 공적으로 선포하고 증언할 때 천국이 그들에게 열려요. 그러나 그와 반대로 교회가 모든 불신자와 위선자에게 당신들이 회개하지 않는 한 하나님의 진노와 영원한 정죄가 당신들에게 머물러 있을 것이다 라고 공적으로 선포하고 증언할 때 천국이 그들에게 닫힙니다. 이러한 복음의 증언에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서와 장차 올 세상에서 심판하실 거예요. 네, 우리가 교회에 새로운 친구가 오면 환영하는 시간이 있죠. 왜 환영할까요? 그건 바로 교회에 오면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신약성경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자, 천국은 모든 사람을 향해 열려 있어요. 하지만 모든 사람이 천국에 들어가는 건 아니죠. 오직 예수님을 믿어 구원받은 사람만이 천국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어 구원받기 위해서는 복음을 들어야 합니다. 그러면 누가 이 복음을 들려줄 수 있을까요? 예수님께서는 이 일을 교회에게 맡기셨습니다. 교회에서 복음을 선포하는 설교를 듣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천국이 열린다는 것이에요.
그러나 설교를 듣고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에게는 천국이 닫힙니다. 그래서 교회의 설교를 천국의 열쇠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교회에서 선포되는 설교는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교회나 어디에서 예배 가운데 설교를 들을 때 집중해서 잘 들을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설교 시간에 듣는 말씀은 우리의 믿음을 더욱 굳세게 해줘요. 또한 죄를 지적하고 책망하기도 하면서 우리를 회개로 이끌어 끝까지 믿음을 잃지 않게 해줍니다. 일평생 우리 화천장로교회 중고등부 친구들 모두가 또 더 나아가서 교회에 초대해서 설교를 듣는 많은 사람들 앞에서도 이 천국이 활짝 열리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서 천국문의 열쇠에 대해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 먼저 교회의 설교가 천국문을 여는 첫 번째 열쇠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교회와 각 자리에서 또한 예배의 자리 가운데 설교를 들을 때 더 집중해서 잘 듣게 해주시고, 저를 통한 우리 많은 친구들이 교회에 와서 설교를 듣고 믿음으로 구원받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